안녕하세요. 네, 강탱입니다. 오늘은 남자가 여친을 되게 좋아할 때 나오는 사소한 행동 몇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제 영상 댓글로 사소한 행동에 관한 질문을 누가 주셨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질문에 뭐 너무 좋아할 때, 너무 사랑할 때 뭐 이런 게 붙어 있으면 솔직히 그것 좀 조심하라고 하거든요. 제가 제목으로 쓰는 건 좀 어그로지만 질문에 저 단어를 붙인다는 것은 오히려 위험하게 생각을 해야 해요. 왜냐면 언제든지 돌변할 수 있기 때문에 본래 모습대로 돌아가는 거죠. 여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째로는 닭다리 두 개를 다 나에게 준다. 요거 되게 중요해요. 물론 식탐에 따라 이건 안 줄 수도 있어요. 닭다리는 무조건 한 개씩이지 할 수도 있고, 근데 어느 정도는 양보를 한다는 뜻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좀 더 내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더 보고 싶어요. 남자가. 남자가 좋아하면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남자들이 여친이 살찔 때 내가 뭔가를 잘 먹여서 살을 찌웠다? 그럼 은근히 그거 되게 뿌듯해요. 근데 여자분들은 살찌는 거에 예민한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신경질이 나죠. 요것도 너무 좋아할 때 하는 사소한 행동입니다. 두 번째로는 기억력이 좋아져요. 그리고 섬세해져요. 이것도 근데 솔직히 연애 초반 반짝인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완전 진짜 이런 걸 질문에 붙이실 거면 위험한 것도 알아야 된다고 말을 하는 거죠. 저게 관심이 많이 갈 때, 그러니까 연애 초반에는 저절로 기억을 하려고 엄청 애를 씁니다. 섬세하지도 않으면서 섬세한 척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그냥 그 순간 아, 나 좋아하는갑네 이렇게 생각하고 귀엽게 보고 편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지, 요런 행동 하나하나에 집착하지 마세요. 그럼 어느 순간 저런 행동이 빠졌을 때 내가 엄청 답답해집니다. 괜히 내가 집착하게 되고, 아, 그냥 이 인간은 유통기한 딱 정해져 있는 사람이네, 얼른 이렇게 생각을 전환해야 하는데 내가 집착적으로 바뀌면 그게 안 돼요. 그래서 요거는 남자가 좋아할 때 하는 행동은 분명히 맞지만 좀 더 주의해서 관찰해야 하는 겁니다. 갑자기 기억력이 엄청 안 좋아지고 섬세했던 거 전부 태초마을로 갈 수도 있어요. 셋째로는 친구들한테 소개를 하고 싶어요. 이것도 은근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직접적으로 소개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고 간접적인 것도 있어요. 간접적인 건 나와 사진을 같이 찍어서 엄청 티내고 싶어 한다거나 SNS에 연애 중 바로 띄우고 싶어 한다거나 뭐 이런 거죠. 근데 남자가 이렇게 행동하는 건 더 좋은 거예요. 여자 입장에서. 적당히 티 내려고 하는 것도 깔끔한 거고, 제일 무서운 건 티를 아예 안 내려고 하는 거. 물론 진짜 원래 그런 걸 싫어해서 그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땐 이건 안 좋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상대가 쪽팔려서 공개를 하기 싫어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. 이러면 나를 많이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나타난다? 갈아탈 확률이 있는 겁니다. 나는 그냥 약간 보험인 느낌이야. 그래서 소개하고 티내는 거, 그것도 어느 정도는 좋은 지표 같아요. 넷째로는 장난기가 많아진다. 이거에 대한 이유는 좀 명확해요. 여친의 귀여운 모습을 더 이끌어내고 싶기 때문에 장난을 좀 치는 거예요. 물론 본인이 장난치는 걸 원래 너무 좋아할 수도 있지만 상대 반응을 이끌어내는 게 더 비중이 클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만약 여기서 여친분이 조금만 진지 빨고 삐진 척을 해보면 딱 알 수 있어요. 겁나 미안해하거나 안절부절합니다. 장난쳐서 미안하다고. 요렇게 멈출 줄 알면 웬만하면 선 지킬 줄 아는 남자예요. 근데 저기서도 괜히 존심 세우고 사과 안 하고 장난인데 뭘 이렇게 받아들여? 하면서 나한테 약간 덤탱이를 많이 씌우거나 그런 식으로 얘기를 어쩌고저쩌고 하면 레드 라이트일 확률이 좀 높죠. 그건 나를 빡치게 할 목적인 거예요, 그냥. 다섯 번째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요. 근데 이건 그냥 진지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. 뭐 상대가 말하는 미래 계획이 매우 구체적이다, 이건 귀담아 들어도 되지만 좀 허황되다, 좀 붕 떠있다, 좀 MSG다 싶은 느낌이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가볍게 해석하세요. 그냥 그 순간 내가 좋아서 하는 이야기 아니면 약간의 허새끼가 섞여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저런 식으로 인정받는 걸로 자존감을 채우는 사람도 많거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